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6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오전 6시 50분이에요. 어제 영상을 올리려 했는데 11시에 잠이 들고 말았어요. SOXL이 그저께 많이 하락을 했는데요. 2주만 버티면 주가는 지금보다 업그레이드 될 거예요. BITX도 변동성이 엄청난데요. 비트코인의 반감기는 이제 2주 조금 더 남았습니다. 지루한 전기차 관련 소식들을 가져왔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차이나 전기차는 아직도 마이너스 52%고요. SOXL은 마이너스 2% 손실 중이에요. BITX는 마이너스 10% 손실 중입니다. 해외 계좌는 총 마이너스 3.5% 손실 중이에요. SOXL은 그저께 8%나 급락을 했는데요. 오늘 조금 상승해서 상승 잉태형이 캔들이 나왔어요. 그저께 8% 정도 급락이 나와도 별로 신경 쓰지는 않았어요. BITX는 그저께 반대로 8% 상승이 나왔고요. 오늘은 마이너스 3% 하락이 나왔어요. BITX가 마이너스 10%인데요. BITX도 별로 신경이 쓰이진 않아요. 어차피 2, 3주 후면 반감기가 도래할 거고 늦어도 5월달엔 비트코인이 홍콩의 ETF 상장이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의 가격은 또 한번 레벨업이 될 것 같아요. 업비트에 코인을 투자했는데요. 현재 마이너스 9%예요. 비트코인은 마이너스 5%고요. 시바이누는 마이너스 17%, 도지코인만 플러스 30%까지 갔다가 지금은 플러스 5%예요. 비트토렌토도 마이너스 17%고요. 모든 계좌가 전부 마이너스예요. 하지만 4월달만 버티면 모든 주가는 레벨업이 될 것 같습니다. 4월 말에는 저희 모든 계좌가 수익권일 거예요. 시간은 어차피 우리 편인 것 같습니다. 4월 말부터는 모든 계좌가 수익권이고 연말에는 환호성이 나올 만한 계좌로 돼 있을 거예요. 단기적인 주가의 변동성에 흔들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어제 10시 반에 시간당 평균 임금 발표가 있었는데요. 예측과 부합했고요. 여전히 미국의 고용은 탄탄한 것 같아요. 미국은 미국 자국으로 전 세계 공장을 가져오고 있는데요. 당연히 고용은 탄탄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미국이 전부 반도체 공장을 짓고 전기차 공장을 짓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토목공사와 기반시설을 구축해야 되는데요. 많은 인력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더욱더 고용은 탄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란과 이스라엘의 긴장으로 인해 주가가 그저께 급락을 했어요. 중동발 전쟁이 점점 확전으로 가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어요. 시리아 주재 이란 영사관에 대한 이스라엘의 폭격 이후 이란과 이스라엘의 설전이 전쟁 수준으로 험악해지고 있대요. 더욱이 이스라엘에서 민간 구호 트럭에 대한 오폭으로 인해 국제 여론은 이스라엘에 대해 시선이 멀어지고 있어요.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 분위기로 인해 유가는 점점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이든 대통령의 리더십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올해 재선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지지율이 트럼프한테 점점 밀리고 있어요.
이번에도 강력한 리더십을 보여주지 못하면 트럼프한테 더욱더 밀릴 거예요. 그래서 바이든은 금리 인하와 중동 문제를 더욱더 적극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할 거예요. 중동 문제가 단발적인 주가에 영향을 줬지만 주가는 곧 자기 위치로 갈 것 같아요. 펀드 매니저 출신의 CNBC 인기 진행자 짐 크레이머가 AI 산업에 대한 강세 의견을 재확인하며 버블 우려를 지웠대요. 짐 크레이머는 많은 투자자가 AI가 무엇인지 잘 모르고 있다는 것 같다며 아직 AI 산업군에서 혁신적인 것을 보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말했대요. 그는 엔비디아와 같은 AI 선도업체를 빨리 매도하는 것은 신중하지 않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야구에 비하자면 아직 경기가 시작하지도 않은 것이라고 크레이머는 설명했어요. 생성 AI와 대형 언어 모델의 가장 어려운 면은 여기에서 무엇이 더 바뀔 수 있는지 파악하지 못하는 데 있다고 말했어요. AI는 아직 연습 단계에 있지만 곧 육체 노동과 같은 바람직하지 않은 직업들을 대체할 수 있다라고 전망했어요. 그렇게 되면 지금은 자금이 부족해 시작하지도 못하는 사업들도 시작될 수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AI는 앞으로 갈 길이 많이 남았어요. 거기에 중심은 엔비디아가 있고 반도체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데사이클을 처음부터 끝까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뉴욕 메츠의 구단주로 유명한 억만장자 헤지펀드 거물인 스티브 코엔 포인트 72 회장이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밝혀 화제가 되고 있대요. 코엔 회장은 비트코인 매수 규모를 구체적으로 밝히지는 않았지만 아들 때문에 보유하게 됐다면서 비트코인이 새로운 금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진단했대요. 아들이 비트코인에 푹 빠져 있는데 코인베이스를 통해 거래하는 방법을 알려줘서 비트코인을 처음으로 매수하게 됐대요. 비트코인을 가지고는 있지만 큰 금액은 절대 아니라고 매우 적은 규모에 불과하다라고 말했대요. 그에게는 매우 작은 금액이 일반인들에게는 엄청난 금액일 거예요. 더욱이 주목할 만한 것은 노령의 억만장자들도 비트코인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비트코인의 수요는 점점 늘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은 1억을 돌파했다 9천만원 후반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단기 급상승에 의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어요. 아마도 4월 20일쯤 예정되어 있는 반감기에는 조금씩 비트코인의 가격이 움직일 것 같습니다. 도지코인도 급상승을 했다 지금은 가격 조정을 보이고 있어요. 시바이누와 비트토렌트도 급상승 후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고 있어요. 저는 시바이누를 비싼 가격에 들어갔는데요. 2월 달에 낮은 가격에 들어갔으면 벌써 3배 정도 이익을 보고 있을 거예요. 차이나 전기차가 0.56% 하락을 했는데요. 그래프는 5일선과 21선을 살짝살짝 들어 올리고 있어요. 조금 더 지루한 횡보기간을 걸칠 것 같습니다.
볼보가 럭셔리 전기 세단 ES90을 상반기에 공개한대요. 주행거리는 600km 이상이고요. 중국의 CATL 배터리를 착용한대요. 전기차의 내부 구조는 내연 기관차와 달리 디자인이 심플한 것 같아요. 저는 내연 기관차를 몰고 다니고 있는데요. 연도수가 오래되면 에어컨의 쾌쾌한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에어컨의 컴프레셔가 너무 깊게 있어 냄새를 잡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전기차의 경우 에어컨 컴프레셔가 어디에 있는지, 내연 기관차와 같이 냄새가 날 확률이 적은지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포드가 대형 전기차 SUV 픽업트럭 출시를 1, 2년 연기했대요. 최근의 수요 둔화 흐름을 반영해 전기차 전환 속도를 조절하고 있답니다. 엊그제 샤오미에서 전기차를 출시했는데요. 출시 당일날 주문이 폭발했어요. 하지만 일부 매체에서는 샤오미 전기차에 대해 혹평을 했습니다. 포르쉐의 디자인을 빼박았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는데요. 또 한 번 짝퉁이라는 이미지가 불거지고 있대요. 전기차 산업은 중국의 자존심인데요. 샤오미가 이번에 출시한 차가 포르쉐와 디자인이 똑같아서 포르쉐 짝퉁이라는 말이 돌고 있대요. 아무래도 샤오미가 중국 전기차 산업의 자존심에 스크래치를 낸 것 같습니다. 중국의 CATL이 유통과 함께 최장 수명 15년 전기차 배터리를 선보였대요. 주행거리는 150만 킬로미터에 달하고요. 수명은 최대 15년에 이른대요. 예전에 쌍용의 무쏘가 100만 킬로미터까지 주행을 할 수 있다라는 탄탄한 엔진이라고 자랑했는데요. CATL은 주행거리가 150만 킬로미터까지 된대요. 하지만 주행거리 20만 이상 타는 차량은 조금 드문 것 같아요. 자동차는 성능도 중요하지만 디자인에 대한 유행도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은 아침 7시 30분인데요. 설설 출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직장 다닐 때는 토요일과 일요일이 휴무여서 여유가 있었지만 자영업을 하고부터는 일요일밖에 못 쉬어서 여유가 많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